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네 귀빈을 대동면 번영회 정기근 수석 부회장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새로운 도약, 희망찬 함평 건설을 위해 앞장서고 계시는 이상익 군수님과 김순자 사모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정환 도의원님 소개합니다. 예, 윤행란 의회 운영위원장님과 김은영 일반행정위원장님 소개합니다. 경제건설위원장님과 정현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번영회 엄인수 회장님 소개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네 귀빈 모두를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려야 함이 도리운 줄 아오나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모두를 소개해 올리지 못한 점 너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소개는 무순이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서울 대동면을 찾아주신 내의 기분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지금부터 이십칠 회 대동면민의 날 개회를 선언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발전을 이룩하기 위하여 면민의 헌장을 마련한다. 첫째, 우리는 서로 돕고 내 고장을 깨끗하게 가꾼다. 둘째, 우리는 근검절약하여 소득 증대에 앞장선다. 셋째, 우리는 윗 어른을 공경하고 아랫사람을 사랑으로 가르친다.
칠 년 십구 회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십육 회까지 매년 사월 셋째 주 토요일에 개최하였으며, 오늘 제이십칠 회 대동면민의 날 기념식을 함평문화체육센터에서 실시하게 됐습니다. 이 자리가 있기까지 도와주시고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올리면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진석 교수께서 함평군의 인재양성기금 이백만 원을 전달하고 계십니다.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군수 이상익 꽃다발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공직선거법상 부상은 전달되지 않음을 함평군의 의장 이남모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이 또한 공직선거법상 부상은 전달되지 않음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함평군번영회 회장 오민수 상당 압력 박수시 되겠습니다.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동면장 황영. 감사패 대동면 번영회 제사 대 회장 이성태. 문안 내용은 생략합니다. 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 대동면장 황영. 전달하실 분들은 이 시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대동면민의 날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제일 회를 시작으로 올해로 어느덧 스물일곱 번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뜻깊은 날은 우리 대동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되새기고 면민 여러분이 하나 되어 미래를 향한 의지를 다지는 화합의 자리입니다. 오늘만큼은 그동안의 수고와 근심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오랜만에 마주하는 이웃과 함께 웃고 정을 나누고 진정한 대동의 봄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대동면 번영회장으로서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대동면이 더욱 살기 좋은 고장이 될 수 있도록 행정과 협력하며 소통에 참여, 소통과 참여, 실천을 바탕으로 번영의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대동면은 올림픽 메달리스트 고장답게 이곳 문화체육센터를 중심으로 수영장 건립에 이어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종합 스포츠타운 조성 사업이 완료되면 명실공히 스포츠 마케팅의 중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며 이상익 군수님을 비롯한 함평군 관계부서와 긴밀한 협력을 통해 더 새롭게 도약하는 대동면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면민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대동면뿐만 아니라 함평군 전체의 번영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기울이신 오민수 번영회장님과 각 읍면 번영회장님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대동면이 비전이 있는 면이고요. 가용자산이 제일 풍족한 면이 대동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요즘에 와서는 우리 오민수 번영회장님이 제 뜻을 눈치채고 굉장히 동분서주하시면서 함평 국민들의 복지를 위해서 나노날로 이렇게 빠른 쟁걸음을 하시면서 면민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국민 전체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계세요. <laughs> 그리고 대동에는 대한민국의 노장자 철학가, 대철학가가 계세요. 이 가용자산을 우리가 활용하지 못하면 앞으로 대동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조 팔천사백억 플러스 알파가 이천삼십 년도 이전에는 확실하게 함평에 투자가 돼서 우리의 삶의 방식도 바꿔야 되고요. 그리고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번 기회에 발전시키지 못하면 함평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를 엄인수 버드정 회장님이 잘 관리하는 대로 저는 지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대동면은 수려한 자연과 유서 깊은 문화유산을 품은 고장으로 동함평 산단과 문화체육 인프라를 통해 함평군의 발전에 큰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면민 여러분께서 지역 발전을 위한 간절한 마음과 소중한 지혜로 함께 해주신 덕분에 앞으로는 종합 스포츠타운과 동함평 산단 활성화를 중심으로 경제와 문화가 어우러진 더 큰 변화가 우리 앞에 열릴 것입니다.
낮은 자세와 더 넓은 시야로 면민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여러분의 곁에서 든든한 동반자로 의정활동에 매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대동면민의 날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함평군의 인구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경제 자립을 하려면 아르베 국가산단 백만 평을 유치한 후 기업 유치하고 계획신도시 육십팔만 평을 조성하여 인구 오만 이상을 정착시키려 합니다. 또한 데이터센터 직접화 단지 각 운영사 투자 금액 오천억 이상 투자하는 투자회사를 다섯 개 이상 유치해서 함평군의 미래를 만들기에 전남, 전라남도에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이상익 우리 군수님과 김영옥 지사님의 미래 지역 발전 비전 선포식 일조 팔천사백억 함평군 정책사업 조기 집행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예. 오현문, 오현문 씨 계세요?
정순님, 김정순님,
조자 계세요? 아유, 어머니 어서 오십시오.
한옥분, 한옥분 축하드립니다. 어디 계십니까?
주지 못한 아직도 다 바치고 당신이
잡았어.
돌아서면
근심 걱정
예, 우리 대동 면민 여러분, 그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오늘 즐거우셨죠?